이재명 정부는 최근 경기 부진과 민생의 어려움, 우리 경제가 당면한 현안에 대응하기 위해 삼십조 오천억 원 규모의 추경안을 편성했습니다. 특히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하기 위해 십조 삼천억 원의 국비를 반영했습니다. 둘째, 취약자주 채무 조정 패키지 등 민생 안정을 위해 오조 원을 투자합니다. 셋째, 세수 부족 예상분을 보강하기 위해 세입 경정을 십조 삼천억 원 규모로 추진합니다. 지금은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뛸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. 더 늦기 전에 제대로 된 처방이 필요합니다. 정부는 신속한 추경 편성과 속도감 있는 집행으로 이번 추경이 경기 진작과 민생 안정의 마중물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